오늘은 어, 간혹 그 라켓이 어, 가짜로 만들어진 짝퉁 라켓들이 나오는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전에는 그 윌슨의 엔 쓰리 같은 경우에 줄을 매는데 뭐가 좀 라켓이 좀 조잡하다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. 색상도 좀 그렇고 또 무게도 이제 그 저울에 재보니까 무게도 상당히 차이가 나고, 어떤 거는 어 막 라켓이 삼백 그램짜리 나가야 되는 것이 막 이백육십 그램 나가는 그런 것도 있어요. 그러니까 완전히 무게나 이런 것들이 겉 모양만 이렇게 비슷하게 만들어 놓고 완전히 이 짝퉁 라켓이죠. 그런 라켓을 좀 구해 오시는 분들이 싸다고 막 인터넷 같은 데서 어디 사셔가지고 가져오시는 분들이 있는데, 그런 거 보면은 좀 안타깝습니다. 좀 전에 말씀드린 그 엔 쓰리 같은 경우에는 줄을 매는데 매듭을 줄 때는 조금 더 up해서 텐션을 주는데, 이게 매듭의 그 범퍼 있는 부분 그로멧이 그 프레임이 쫙 찢어지는 거예요. 아주 오래된 라켓이 이제 보면은 십 년, 이십 년, 막 삼십 년 사용을 안 하고 장롱 같은 데 있다가 보면 그런 라켓들이 사용을 안 하다 나오면 그 경화 현상이 있어가지고 이 땡김이다 보면 그 프레임이 찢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근데 이건 새 라켓인데도 불구하고, 어, 찢어집니다. 네, 요 라켓도 제가 한번 매곤 있는데 요걸 한번, 이게 삼백십칠 그램으로 되어 있더라고요. 근데 이제 제가 한번 스트링 작업을 다 하고 나서 그람수가 어느 정도 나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중국산 짝퉁 라켓이 좀 많이 도는데요. 음, 특히 엔 쓰리 뭐 이런 게 귀하다 보니까 윌슨의 이런 라켓들도 좀 많이 돌고, 이렇게 그로멧 같은 데를 보면 범퍼가 이게 지금 완전히 껴져 있질 않아요. 탈부착이 이게 이렇게까지 안 될 수는 없는데 정교하지가 않아요. 이쪽도 보면 지금 그로멧이 범퍼가 하나도 안 들어왔잖아요. 근데 또 반대쪽을 보면 똑같이 그래야 되는데 또 이쪽은 또 그냥 또 다 들어와 있어요. 웬만큼 또 들어와 있어요. 이렇게 왼쪽과 오른쪽이 완전히 이렇게 틀릴 정도로 어, 그렇고 좀 색상도 보면 이게 그 바볼랏 라파 버전인데, 퓨어 에어로 라파 버전인데 조금 컬러도 이렇게 좀, 음, 깨끗하지가 않아요. 모르겠어요. 이게 정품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왠지 줄을 매면서도 느낌이 좀 그러네요. 문제는 이런 마무리할 때 요런, 어, 프레임이 이제 찢어집니다. 세게 당기면 이런 것들이 새 라켓인데도 찢어지는 경우가 있고, 이게 무게가, 무게도 이런 글씨 버전으로 쓰는지 모르겠는데 무게도 좀 그런 것 같고, 그립 끝에 부분에도 이제 여기 좀 조잡한 경우도 있는데 이건 좀 잘 나온 것 같아요. 자, 보면은, 음, 짝퉁 라켓 구별할 때, 자, 이 라켓은 지금 줄을 매고 삼백삼십오가 나오는 걸 보니까 라켓이 삼백십칠이니까 줄 스트링 무게가 십팔 그램 정도로 나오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라켓은 정상적인 무게로 되어 있고요. 밸런스도 보니까 이븐 밸런스로, 어, 나오는 것으로 확인됐고, 줄을 매놓고 보니까 그로멧이 다 당겨 들어왔습니다. 범퍼가 다 정상적으로 부착이 됐습니다. 보니까 우리나라에서 수입, 우리나라에 정식 수입한 것은 아니고 해외에서 병행 수입이나 또, 어, 해외 직구로, 직구로 어, 구입한 것으로 사료됩니다. 라켓 구입하실 때 짝퉁 라켓인지 다시 한번, 너무 가격이 싸거나 그런 라켓들은 꼭 한번 확인하시고 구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